안녕하세요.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. 여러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식사하시고 방송 편안하게 봐주시고요. 지금 제 앞에는 어, 굉장히 서구적인 마스크를 가지신 한국말 잘하는 여성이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
서구적 아니고 이국적인데 그 이국적이 저쪽.
예, 이분이 좀 예, 장점이 없는 게 아닌데 단점 또한 많습니다.
한국말 잘해요.
그래가지고 어, 제가 굉장히 업무를 좀 줄이고자 직원 아, 요거를 꼭 예, 지금 보십시오.
이게 지금
봐봐요. 요거 봐봐. 지금 여기 여기 지금 요걸 확대를 하십시오. 지금
이거 지금 폴 폴더폰 이게 이름 뭐지? 마일드폰인가?
스타일 폴더요.
아니 스타일 마이브 스타일 폴더인데요.
마이브. 예, 마이브.
이게 고리 알았어요.
여기 스타일 폴더
고리 이거 끼는 거 저번에도 한번 고리 끼는 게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.
이렇게 껴가지고요. 근데 이거를 예예 만들기 잘못 만든 건 맞는데 어 지금 현재 저희 매장에서 근무하신 지 지금 십이 개월 하고 아니 아닙니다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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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그런데 저는 심지어 이거를 케이스를 낀 상태에서도 낄 수 있잖아요.
여기 만들길 잘못 만들었어 이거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어 지금 십팔 개월 차 아닙니까? 십팔 개월이면은 지금 펜딩도 가능하신.
이런 거를 이런 거를 얘기를 한다고 해서 나 이렇게 까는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되게 이미지가 좋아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.
알겠습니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예, 예. 개그는 개그일 뿐 오해하지 말자. 저는
나는 오해는 안 해.
예, 예.
그냥 기분이 언짢아. 겁나게 언짢아. 그거 뭐 잘 껴서 뭐 알고.
근데 우리 비포장님
뭐. 어, 대단하시네요. 아이고 좋으시겠어요. 그거 잘 껴가지고 부자.
필름도 아직 저의 경지를 저보다 못, 끼, 못 부르시잖아. 되게 손재주가 있으신에도 불구하고
그러니까 너 잘해서 좋겠다. 축하드려요. 잘해서.
제가 조금 이렇게 쓴소리 하더라도요, 원래 몸에
이분은 이십 년 되셨는데 지금 하나도 안 늘고요. 저는 그 일 년 반 됐는데 지금 저렇게 하는 거고, 이거 좀 조금 잘한다고 저렇게 기고만장 해가지고, 저거는 진짜 잘못된 마인드예요.
기고만장한 게 아니라,
저런 마인드는 정말 지양해야 돼 진짜.
아니 저는 가르쳐줄 용의가 있는데 이렇게 그러면 사수한테 부사수가 잘 배워야 되잖아요.
나는 그렇게 생각해.
근데 자꾸
나는 진짜 사수로 모실 생각이 없어. 거부합니다. 거부해요. 뭐 그렇게. 네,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, 뭐 좀 때가 되면 제 마음 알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예, 왜 애기들도 엄마 되면 알잖아. 애 낳으면 알잖아. 그 심정 알 거야. 나중에 철 들어봐야 알아. 이상입니다.
뭐라는지, 아유 정말 공감이 일도 안 되네요.
사랑합니다.